드론에 대응하는 작전 시스템을 북한군은 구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북한군은 드론에 대한 정보 수집 및 통신 체계에서도 약점을 보이고 있고, 특히 드론이 공중에서 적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관찰하는 시점에서 사전에 전파 교란 시스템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막이나 은폐, 엄폐 능력도 없는 상황에서 가미가제식 돌격전을 펼치기 때문에 판판이 우크라이나 군에게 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북한군은 객지에서 무참히 죽어나가는데도 북한의 김정은이는 병사들의 목숨을 팔아서 러시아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을 받고 아주 흡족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북한군들이 사망하고 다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 우리나라도 방심하고 매일 정치 싸움만 하지 말고 현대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첨단 드론 무기를 개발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북한처럼